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천이십사 년 대한민국의 트로트 가수 진해성은 또 한 번 세상을 놀라게 했다. 수많은 팬들과 대중을 깜짝 놀라게 한 것은 그의 음악적 성취만이 아니었다. 진해성은 무려 이십삼억 원에 달하는 펜트하우스로 이사하며 그토록 오랫동안 꿈꿔온 부모님과의 동거를 실현했다. 이 소식이 알려지자마자 팬들과 언론은 이십삼억 원? 진해성이 펜트하우스로 이사했다 며 폭발적인 반응을 보였다. 진해성이 선택한 이 펜트하우스는 서울 강남구에 위치한 고급 아파트 단지로 최고급 시설과 함께 탁 트인 전망을 자랑한다. 이곳은 그야말로 꿈의 집이라고 불릴 만큼 완벽한 공간으로 총 다섯 개의 방과 네 개의 욕실, 그리고 넓은 거실과 주방, 아름다운 정원까지 갖추고 있다. 특히 대형 창문을 통해 들어오는 자연광이 집안을 환하게 비추며 마치 영화 속 한 장면처럼 우아하고 평온한 분위기를 자아낸다. 진해성은 이 집이 단순한 거주 공간을 넘어서 가족의 안식처이자 그의 오랜 꿈을 이루기 위한 상징적인 공간이라고 강조했다. 그는 부모님과 함께 살며 가수로서의 성공을 이룬 뒤에도 언제나 그에게 힘을 실어준 부모님께 보답하는 것을 자신의 가장 큰 목표로 삼아왔다. 진해성의 음악적 여정은 결코 쉬운 길이 아니었다. 그의 첫 번째 싱글 앨범 내 사랑 바다로 데뷔한 이후 그는 작은 공연장과 길거리에서 노래를 부르며 이름을 알리기 시작했다. 그가 초기에 맞닥뜨린 경제적 어려움과 무명 시절의 긴 시간은 그에게 큰 도전이었다. 하지만 그는 밤낮을 가리지 않고 연습하며 자신만의 음악적 색깔을 찾아나갔다. 이천십팔 년 이후 진해성은 여러 예능 프로그램에서 트로트계의 스타로 급부상하며 정통 트로트의 끝판왕이라는 별명을 얻게 되었다. 대중은 그의 노래에 담긴 진심과 열정에 감동했고 그가 부르는 노래마다 마음을 울리는 감동을 선사했다. 이는 단순히 음악적 성공을 넘어 진해성을 국민 가수의 반열에 올려놓았다.
그러나 이 모든 성공 뒤에는 언제나 부모님의 헌신과 지원이 있었다. 진해성은 부모님은 내 인생의 가장 큰 지지자이자 나의 꿈을 위해 언제나 헌신적으로 지원해 주셨다고 고백했다. 그는 부모님이 자신의 꿈을 이루기 위해 모든 것을 희생하셨다고 말하며 부모님이 없었다면 오늘날의 성공은 불가능했을 것이라고 강조했다. 이 때문에 이번 이십삼억 원 펜트하우스로의 이사는 단순한 집이사가 아닌 그가 부모님께 드리는 가장 큰 선물이자 부모님과 함께하고 싶은 그의 오랜 바람을 이룬 특별한 순간이다. 진해성은 펜트하우스를 마련하면서 부모님께 이제 우리가 함께 지낼 집입니다 라고 말했을 때 부모님은 눈물을 흘리며 기뻐했다고 전했다. 이 순간은 진해성의 인생에서 가장 감동적인 장면 중 하나로 남았을 것이다. 진해성은 지금까지의 성취에 만족하지 않는다. 그는 언제나 새로운 도전을 위해 달려가고 있으며 부모님과 함께하는 이 집에서 더 큰 성공을 이뤄낼 준비를 하고 있다. 내 꿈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그의 말처럼 팬들은 그의 다음 행보를 기다리며 더 많은 감동과 기쁨을 받을 준비가 되어 있다. 진해성이 부모님과 함께 살기 위해 마련한 이번 펜트하우스는 단순한 주거 공간이 아니다. 이 공간은 그의 피땀 어린 노력과 끝없는 열정을 집약시킨 결과물이다. 수억 원을 호가하는 이 집은 진해성이 음악계에서 이룩한 성공을 상징하며 그가 앞으로 더 큰 무대로 나아갈 준비를 마쳤음을 보여준다. 이 집에서 진해성은 새로운 꿈을 꿀 것이고 그의 음악적 경력에 있어 또 다른 도약의 발판을 마련할 것이다. 펜트하우스 내부는 그야말로 예술 작품처럼 꾸며져 있다. 음악 스튜디오부터 부모님을 위한 아늑한 휴식 공간까지 모든 것이 섬세하게 배치되어 있다. 이곳에서 진해성은 가족과 함께하는 소중한 순간들을 쌓아가며 그 감정들이 그의 음악에 자연스럽게 녹아들 예정이다. 새로운 영감이 가득한 이 공간에서 그의 음악은 더욱 깊어지고 감동을 전할 것이다. 진해성의 팬덤인 해성사랑은 그의 이번 이사를 축하하며 앞으로도 그의 음악과 활동을 적극 지지할 것을 다짐했다. 팬들은 그의 음악뿐만 아니라 이번 이사를 통해 드러난 그의 인간적이고 따뜻한 면모에 더욱 열광하고 있다. 진해성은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시하며 그들의 사랑에 보답하기 위해 항상 최선을 다해왔다. 이번 이사를 계기로 그는 더욱 활발한 활동을 예고하며 팬들에게 새로운 기대를 안겨주고 있다. 팬들은 단순히 그의 음악을 좋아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그의 인간적인 따뜻함과 가족에 대한 애정에도 감동하고 있다. 진해성은 제가 받은 사랑은 저 혼자만의 것이 아니라 팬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어야 할 것이라며 팬들에 대한 감사함을 표현했다. 이는 그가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사람들에게 희망과 감동을 전하는 진정한 아티스트임을 증명한다. 진해성의 새로운 집은 단순한 주거 공간을 넘어서 그의 열정과 사랑, 그리고 미래에 대한 꿈이 담긴 특별한 공간이다. 이곳에서 그는 새로운 시작을 꿈꾸며 더 높은 곳을 향해 나아갈 준비를 하고 있다. 그의 음악적 경험과 가족과의 행복을 바탕으로 진해성은 앞으로 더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줄 수 있는 음악을 만들어갈 것이다. 이번 이사는 진해성의 인생에 있어 또 다른 전환점이 될 것이다. 그는 그동안 쌓아온 음악적 경험을 바탕으로 더 깊이 있는 음악을 창작하고 이를 통해 팬들에게 더욱 큰 감동을 전할 준비를 하고 있다. 그의 음악은 이제 단순한 노래가 아닌 삶의 이야기와 감정을 담은 진정성 있는 작품으로 진화하고 있다. 진해성의 인생은 말 그대로 드라마틱하다. 그는 끊임없는 도전과 극복의 연속이었다. 최근 트로트 투표 웹서비스 트로피에서 위클리 투표 일 위를 차지한 것은 그의 인기가 단순한 운이 아니라는 것을 다시금 입증했다. 그가 사십일만 사천오백삼십 포인트라는 어마어마한 점수로 칠월 주간 오바 부문에서 당당히 일 위에 오른 것은 그의 음악적 재능과 팬들에게 주는 감동이 얼마나 대단한지를 보여준다. 이는 진해성이 대중들의 마음속 깊은 곳을 어루만지는 독보적인 목소리와 감성 덕분이다. 특히 그의 음악은 진정성이라는 무게를 바탕으로 한다. 그의 노래는 단순한 트로트 곡이 아니다.
그것은 삶의 이야기를 담은 서사시며 고된 현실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말라는 메시지를 담고 있다. 그의 목소리에는 고난을 이겨낸 자만이 가질 수 있는 묵직한 힘이 깃들어 있다. 진해성의 노래를 듣는 순간 사람들은 자신도 모르게 그의 음악에 빠져들며 그가 전하는 메시지 위로를 받는다. 진해성은 티비조선의 미스터 트롯에서 삼 위를 차지하며 대중들의 뇌리에 깊이 각인되었다. 그가 선보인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었다. 그것은 감동의 향연이었다. 그의 목소리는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았고 그의 무대 매너는 팬들을 매료시켰다. 이 경연 이후 진해성은 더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게 되었고 그의 콘서트 진선미는 그 사랑을 온전히 팬들과 나누는 특별한 시간이 되었다. 이 콘서트는 진해성이 팬들과 직접 소통하며 진정성 있는 음악과 감동을 전하는 자리였다. 진해성의 성공은 단지 그가 가창력이 뛰어나서가 아니다. 그의 노래에는 그만의 특별한 스토리가 담겨있다. 그는 단순히 무대에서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인생을 노래로 승화시키며 듣는 이들에게 진정한 위로를 전하고 있다. 그의 음악은 때로는 슬픔을, 때로는 희망을 담아낸다. 그리고 그것은 팬들의 가슴속 깊이 새겨진다. 진해성의 진정성은 그의 다양한 활동에서도 빛을 발한다. 그는 트로트 예능 프로그램 미스터로또를 비롯해 여러 프로그램에서 활약하며 자신만의 음악적 색깔을 유감없이 발휘하고 있다. 그가 출연하는 모든 프로그램에서 진해성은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시하며 그들과 교감하는 아티스트로서의 면모를 보여준다. 그는 단지 노래를 잘 부르는 가수가 아니라 무대 위에서 팬들과 진정한 교감을 나누는 아티스트로서의 진면목을 드러낸다. 진해성의 목소리는 깊고 감성적이다. 그의 노래는 듣는 이로 하여금 지난 시절의 감정을 떠올리게 만들며 때로는 아련한 추억 속으로 이끈다. 그가 부르는 노래는 단순한 가락이 아니라 그의 삶과 경험이 녹아있는 진정한 이야기이다.
그의 노래에는 진해성이 걸어온 길, 그가 겪어온 기쁨과 슬픔, 그리고 이겨낸 고난들이 고스란히 담겨있다. 그의 음악은 그저 트로트의 틀에 갇혀있지 않다. 그것은 다양한 장르와의 융합을 통해 새롭고 신선한 시도를 이어가고 있으며 그의 음악적 스펙트럼은 끝이 없다. 최근 진해성이 선보인 미스터 로또 무대는 그야말로 전설이 되었다. 그와 진성이 함께한 이 특별한 무대는 트로트 세대 간의 완벽한 화합을 이루며 관객들에게 잊지 못할 감동을 선사했다. 진해성은 마치 젊은 진성으로 변신한 듯 완벽한 퍼포먼스를 선보였고, 이는 그를 더욱 독보적인 존재로 자리매김하게 만들었다. 두 가수가 함께한 무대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서 세대를 초월한 음악적 만남으로 그야말로 역사를 쓴 순간이었다. 진해성은 그의 음악을 통해 사람들에게 끊임없는 희망과 용기를 전달한다. 그의 목소리는 마치 세상의 고통을 잠시나마 잊게 만드는 진정제가 되어주며 그의 노래는 지친 사람들에게 다시 일어설 용기를 선사한다. 그의 팬들은 그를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그들의 인생의 빛을 비추는 존재로 여기고 있다. 진해성의 음악은 단순한 오락을 넘어 사람들의 인생을 바꾸는 힘을 지니고 있다. 그의 무대는 언제나 기대를 뛰어넘고 그의 존재감은 시간이 지나도 결코 퇴색되지 않는다. 그가 추구하는 음악적 도전은 한계를 모르며 그는 끊임없이 자신의 한계를 넘어서고 있다. 다양한 장르와의 융합을 통해 새로운 시도를 멈추지 않는 그는 그야말로 끝없는 성장을 이어가고 있다. 이러한 진해성의 열정과 노력은 그의 음악적 깊이를 더해주고 있으며 이는 팬들에게 큰 감동을 선사하고 있다. 그의 음악은 사람들에게 위로를 주고 동시에 그들의 인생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는 역할을 하고 있다. 진해성의 진정성은 그를 더욱 특별하게 만든다. 그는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하게 여기며 그들의 사랑과 지지에 항상 감사함을 표현한다. 그의 이러한 진심은 팬들에게도 그대로 전해져 그와 팬들 사이에는 단순한 가수와 팬 이상의 끈끈한 유대감이 형성되어 있다.
그를 사랑하는 팬들은 그의 음악을 통해 힘을 얻고 다시 한번 자신의 삶을 살아갈 용기를 얻는다. 진해성의 진심이 담긴 음악은 그 자체로 사람들의 인생에 빛이 되어주고 있다. 그의 무대 매너와 가창력은 그야말로 압도적이다. 그는 무대 위에서 마치 세상을 모두 정복할 듯한 기세로 관객들을 휘어잡는다. 그의 무대를 보는 이들은 숨을 멈추고 그의 노래에 빠져들며 그의 목소리가 전하는 감정에 온몸이 전율한다. 진해성의 무대는 그야말로 하나의 예술 작품과 같다. 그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영혼을 무대 위에 온전히 쏟아내고 있다. 진해성의 밝은 미래는 누구도 의심할 수 없다. 그는 끊임없는 노력과 열정으로 자신만의 길을 개척하고 있으며 앞으로도 그의 음악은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줄 것이다. 그의 이야기는 단순한 가수의 성공담이 아니라 인생의 도전과 성취, 그리고 끊임없는 열정을 보여주는 하나의 교훈이 될 것이다. 진해성은 그의 음악을 통해 사람들에게 희망을 전하며 그가 걸어가는 길은 곧 새로운 역사가 될 것이다. 진해성, 그의 이름은 이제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하나의 아이콘이 되었다. 그는 자신의 음악을 통해 세상을 변화시키고 있으며 앞으로도 그의 음악 여정은 끝없이 이어질 것이다. 그의 목소리는 사람들의 마음속에 영원히 남아 그들이 가장 힘들 때, 가장 외로울 때 그에게서 위로를 찾게 할 것이다. 진해성의 음악이 더욱 많은 이들에게 전해지고 그의 밝은 미래가 더욱 찬란하게 빛나기를 응원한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